안녕하세요. 글로벌 리스크 책의 조의준입니다. 오늘 중국이 한국을 제재했다. 지금까지 중국이 한국을 제재한 사례는 거의 없었거든요. 이제 미중 패권 경쟁 속에서 한국이 어떻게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지, 그 틈 고래 싸움에서 어떻게 새우등 터질지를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사례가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중국이 한화오션 자회사 다섯 곳을 제재했다는 건데요. 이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정부가요, 한국 시간으로 십사 일이죠. 갑자기 한화오션의 미국 내 자회사 다섯 곳을 제재 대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는 미국이 중국의 해상 물류 조선업을 대상으로 무역법 삼백일 조에 따른 조사를 개시한 데 대한 건데요. 우리가 마스가라고 해서 미국의 조선산업을 부활시켜주겠다라고 했더니 중국이 바로 한화오션의 미국 내 자회사를 때린 겁니다. 근데요, 우리 이거 잘 생각해봐야 되는데요. 아, 그냥 미국 자회사 때린 거고 어차피 상관없으니까 아무 문제 없을 거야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말했지만 미국이 지금 중국을 어떻게 제재합니까? 중국의 제재받은 회사의 자회사까지 모두 따라서 제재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되느냐? 한화의 자회사들이 모두 제재됐으니 중국은 한화나 한화 관련된 기업엔 전혀 거래할 수 없도록 만들어 갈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거래하는 업체들이 있다면요, 앞으로 중국이 완력을 사용해서 그래 니들 계속 한화랑 거래해? 그럼 우리 희토류 받지 마. 그래 니들 계속 거래해? 그럼 중국이랑 거래할 수 없게 만들 거야. 라는 식으로 한 발 한 발 밟아 나갈 겁니다. 지금 이게 미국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고요. 중국은 미국이 열 걸음 나가 있다면 중국은 이제 한 세 걸음쯤 나온 겁니다. 이제 그거를 어떻게 적용해 가느냐, 전 세계의 미국, 중국이 어떻게 자신들의 파워를 보여주느냐 여부가 남아 있거든요. 물론 당연히 미국의 파워가 큽니다. 전 세계는 달러로 구동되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달러 이외에 결제할 수 있는 수단들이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중국엔 도움이 되고 있는 거죠. 물론 달러의 무역의 지위든 아직까지 공고합니다만 어찌됐든 과거에는 달러밖에 없는 상황에서 달러든 근데 뭐 스테이블 코인이든 아니면 다른 비트코인이든 이런 암호화폐까지 해서 다 있으니까요. 중국이 이제 자신감을 얻은 겁니다. 그리고 지금 위안화 결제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 세상이 블록화돼 가고 있으면서 그냥 비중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해도 어느 정도 중국이 자신들의 영역 안에서는 버틸 수 있다는 힘이 생겼다는 걸 자신들도 이제 자각하기 시작해가는 그런 단계인 거죠. 중국 상무부가 어떻게 밝혔는지 한번 보시죠. 중국 상무부는 미국이 중국에 대해 취한 해사 물류 조선업 삼백일 조 조사에 대응하기 위해 한화오션 주식회사 다섯 개 미국 자회사에 대한 반격 조치 채택 결정을 공표한다고 밝혔습니다. 상무부의 발표가 한화오션 주식회사 다섯 개 미국 자회사에 대한 반격 조치 채택 결정입니다. 우리가 반격하는데 그래? 한화를 통해서 반격할 거야. 한화를 겨냥해서 반격할 거야.
라고 하는 겁니다. 이에 따라 중국 내 모든 조직과 개인은 이들 기업과의 거래 및 협력 등의 일체 활동이 금지되고요. 중국 상무부 대변인은 미국이 해사물류 조선업에 대해 삼백일 조 조사를 진행하고 조치를 취한 것은 국제법과 국제관계의 기본 준칙을 심각하게 위반한 행위이며 중국 기업의 합법적 권익을 훼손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화오션의 미국 자회사들이 미국 정부의 조사 활동에 협조하고 지지함으로써 중국의 주권과 안보, 발전 이익을 위-, 위해했다며 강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또 중국은 미국과 관련 기업이 사실상 다자 무역 규칙을 존중하고 시장 경제와 공정 경쟁 원칙을 준수하기를 촉구한다며 잘못된 처사를 조속히 바로잡고 중국의 이익 훼손을 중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조치는요, 미중 간 해운 조선 분야에서 입항 수수료 부과 문제로 갈등이 고조된 가운데서 나왔잖아요. 그 고조되는 가운데서 첫 번째 희생양이 뭐냐? 미국 기업도 미국 기업이지만 첫 번째 터지는 게 한국이었던 겁니다. 왜 그러냐? 어떻게 하면 당연합니다. 한국의 첫 번째 무역 상대국 일, 이 위는 미국, 중국, 중국, 미국, 미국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끼어 있다 보니 새우등이 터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거를 그대로 보여준 게 한화오션 사례고요. 뭐 이걸로 한화오션이 큰 경제적 위기를 느끼지는 않을 겁니다. 어차피 뭐 중국이랑 크게 거래하는 것도 많지 않을 거고요. 어차피 중국 조선소들이 중국 배들은 이제 다 짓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겠지만 어찌됐든 이제 중국이 한국과도 선을 긋기 시작하는 거고, 그래 니들 미국 편으로 정했으면 글로 가, 이제 우리랑 거래는 니들은 끊어라 라는 걸 명확히 신호를 보이기 시작했다는 게 하나죠. 저는 사실 이런 신호가 나오는 게 트럼프 정권 말기쯤 돼야 이런 신호가 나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상과 다르게 트럼프 정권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이미 중국 스스로도 공급망을 분리해가고 있다는 거를 드러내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게 앞으로 얼마나 가속화될지 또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게요, 네덜란드에도 비슷하게 일어났거든요. 중국은 한국을 때렸지만요, 네덜란드는 중국을 때렸습니다. 그것도 철저하게 미국 편에 서서 중국을 때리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덜란드가 중국에 인수된 반도체사 경영권을 장악해버렸습니다. 이게 반도체 인수된 지 꽤 됐거든요. 그런데 지금 갑자기 네덜란드에서 들어가서 아, 니들은 중국 자회사지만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네덜란드에서 활동을 못해. 니들이 우리 비밀을 빼가는 것 같고 우리 기술을 침해할 가능성이 있어. 라고 네덜란드가 압수해버린 겁니다. 중국은 당연히 강력 반발했죠. 네덜란드 정부가요, 십삼 일입니다. 그 한국 시간으로도 어제인데요. 중국 윙테크에 인수된 자국 반도체 제조사 넥스페리아의 경영권을 장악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당국은 핵심 기술 유출 우려와 심각한 거버넌스 문제를 이유로 들었는데요. 이게 뭐 하루 이틀 된 문제도 아닌데 갑자기 들어갔다? 이걸 보면 이제 상황이 몇 년 전과 그리고 쭉 그동안 미뤄왔지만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상황까지 갔다는 걸 보게 됩니다. 서방과 중국 간의 기술 패권 경쟁이 얼마나 치열해지고 있는지를 보여준다고 하겠는데요. 네덜란드 정부는 지난 구월 삼십일 자국 반도체 제조사 넥스페리아에 대해서 상품 가용성법을 사상 처음으로 발동했다고 합니다. 이거는요, 이 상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상품을 생산하는 기술은 국가적으로 중요하고 안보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뭐 주주나 이런 거 뭐 경제적 이유와 상관없이 우리가 장악해야 된다, 이런 거라고 합니다. 네덜란드 경제부는 이를 발표하면서요, 고도로 예외적인 상황이라고 설명했다고 하는데요. 향후 비상상황 시 넥스페리아가 생산한 반도체 제품의 공급 불능 사태를 막기 위한 선제적 조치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근거로 기업 내 심각한 거버넌스 결함과 행위를 지적했는데요. 뭐 거버넌스 결함이라는 윙테크가 넥스페리아를 샀다는 것 이외에는 뭐 전혀 문제가 없겠죠. 넥스페리아를 언제 샀느냐? 지난 이천십구 년에 중국 윙테크가 샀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얼마나 시간이 오래 지났어요. 그런데 이제 그 문제를 얘기한 거죠. 여기에 대해서 뭐 기업 내 심각한 거버넌스 문제가 있다라고 한 게 어떤 근거에 의한 건지는 제대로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넥스페리아에서 이제 중국 모회사인 윙테크로 주요 기술이 이전될 가능성이 당국의 핵심 우려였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게 뭐 이미 오 년이나 된 게 갑자기 생겼을까요? 또 다른 이유는 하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미중 패권 경쟁이 붙은 게 미국 상무부에서요. 미국 상무부 산업안보국에서 어, 이제 기술을 다루는 산업안보국의 Entity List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 리스트에 들어간 회사들이 지분을 오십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 회사에 대해서도 전 세계에 있는 중국 자회사에 대해서도 미국이 이제 거래 금지를 한다고 발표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 이 윙테크가 넥스페리아의 지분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 넥스페리아의 지분을 갖고 있으면 이 넥스페리아에서 만드는 제품들이 계속 미국 상무부의 추적을 받고 제재를 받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네덜란드 경제부에서 우선 움직여서 이거를, 어, 자각을 하고 나중에 이 문제를 풀어가려 하려는 그럴 가능성도 있다는, 어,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미국 상무부의 움직임으로 중국이 희토류로 반박하고 이런 게 계속 오고 가고 있는데요. 그만큼 미 상무부의 그 규정이 중국의 신경을 긁었고 그렇기 때문에 따라서 네덜란드 같은 나라는 이 같은 조치를 취하기 시작하는 거고요. 그리고 중국은 계속 하나하나씩 하다가 이제는 한화오션 주-, 미국 자회사까지 제재하는 그런 상황으로 흘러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서로 가장 중요한 칼을 꺼냈고요. 물론 미국은 그게 가장 중요한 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지만 어찌됐든 중국은 자기 밑에 완전히 칼을 겨눴다고 생각을 했고 중국은 지금 최선을 다해서 미국을 밀어붙이려고 하는 거죠. 물론 지금 그 양측의 그 협상에 따라 지금 현재는 좀 소강 상태이고 그리고 다시 주식시장은 올라갔지만 이게 어떻게 될지 계속 잠재되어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될지는 앞으로도 충분히 지켜봐야 될 문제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중국 외교부는 당연히 여기에 대해서 강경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 중국 외교부의 입장을 잘 살펴봐야 되는데요. 국가안보 개념을 일반화해 특정 국가나 기업을 겨냥한 차별적인 조치에 중국은 일관되게 반대해왔다. 경제와 무역 문제를 정치화해선 안 된다며 중국은 자국 기업의 정당하고 합법적인 권익을 수호하겠다는 결심이 확고하다라고 했습니다. 여기는 아직 제대로 이제 반격하겠다라는 표현이 아직 들어가 있진 않은데요. 중국이 여기에 대해서 어떤 반격을 하는지도 한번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요, 중국이 얼마나 자신들의 정보 통제에 진심인지를 알 수 있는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중국이 불법 유해 정보도 사이버 사고로 간주해서 한 시간 내에 보고토록 한다는 건데요. 그럼 한 시간 내에 보고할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거는 서방의 보고 시간이라는 생각하면 굉장히 다릅니다. 이 유해 정보라는 게 뭡니까? 중국 정부에 반하는 그런 정보가 중국 온라인에 떴을 때 그거를 그 온라인 업체들이 계속 검열하고 있다가 바로바로 중국의 당국에 보고하고 바로 내리는 조치를 시행하든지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정보 통제를 강화하고 있다는 것은 중국이 체제 전쟁이나 이런 걸 준비하고 있다라는 것으로도 볼 수 있는데요. 중국 정부가 사이버 사고 발생 시 한 시간 이내 보고를 의무화하는 규정을 도입하면서 기술 보안 사고뿐 아니라 불법 유해 정보의 확산까지 보고 대상에 포함시켰다고 발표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이버 보안 사고는요, 해킹, 시스템 마비, 데이터 유출 등 기술적 사고뿐만 아니라 사회적 파급력이 큰 정보 확산도 포함된다고 했는데요. 이 정보 확산, 그러니까 불법 유해 정보란 어떤 거를 말하느냐, 정부기관 웹사이트나 주요 뉴스 플랫폼에 나간 거를 말하는 건데요. 구체적으로 홈페이지에 해당 정보가 여섯 시간 이상 노출되거나 에스엔에스 상에서 십만 건 이상 공유되고 백만 회 이상 클릭 또는 조회될 경우를 말하는데요. 이럴 때는 이런 걸 알게 됐을 때 바로 한 시간 안에 보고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에스엔에스 상에서 십만 건 이상 공유되는 건 중국에서 너무너무 많을 것 같고요. 백만 회 이상 클릭되는 조회되는 경우도 너무나 많을 것 같습니다. 왜냐, 중국 인구가 있으니까요. 한국의 백만 회와 중국의 백만 회는 차원이 다르겠죠. 근데 문제는 여기에 불법 유해 정보의 범주가 굉장히 모호하다는 겁니다. 정부의 승인을 받지 않은 콘텐츠나 정치적으로 민감한 발언이 포함될 여지가 있고요. 기술적 보안 사고와 정보 확산이 동일한 규제의 틀로 통합된 거고요. 이로 인해서 표현의 자유가 침해될 가능성이 큰 거죠. 중국의 규정은 미국이나 이유보다 훨씬 엄격합니다. 미국은 주요 사고 발생 시 칠십이 시간 이내, 이유는 최대 칠십이 시간 내 보고와 일 개월 내 후속 보고를 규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국은 최대 한 시간, 주요 사건을 삼십 분 내 보고를 의무화해서 실시간 대응 수준을 요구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이 이제, 어, 완전히 잡아채겠다 라고 하는 걸 여기서 알 수 있는 겁니다. 중국이 미국과의 패권 경쟁 속에서 경제가 내려가고 중국 내에서는 뭐 실업이나 이런 문제가 지금도 크지만 앞으로 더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일단 장악하고 불만 여론을 억누를 수 있는 그런 토대를 잡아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알다시피 유럽은 재정이 아주 부실합니다. 이게 복지, 물론 뭐 미국도 이제 그렇죠.
어, 복지에 퍼주기를 하다 보니까 재정적으로 굉장히 부실해졌고, 그렇게 프랑스 같은 경우는 어, 연금을 손대려다가 지금 정부가 제대로 출범도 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에 처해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럽에서 꼼수를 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어서 유럽에서 도와주긴 도와주고 어, 자금을 밀어 넣어야 되는데 이걸 밀어 넣다 보면 적자 규모는 점점 더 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지원을, 대출 지원을 적자 통계에서 제외하는 걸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사실은 뭐 어떻게 생각하면 국가 차원의 분식회계라고 할 수 있겠죠. 유럽연합은 동결된 러시아 자산을 담보로 우크라이나에 천사백 유로, 이백삼십일조 원 규모의 전후 복구 대출을 제공하는 계획을 추진 중인데요. 근데 이유 회원국들이 대출을 보증할 경우에 해당 보증이 재정 적자나 국가 채무 통계에 포함되지 않도록 유럽 통계청에 공식 확인을 요청하고 있다고 폴리티코 유럽이 보도했습니다. 특히 높은 국가 채무를 가진 이탈리아는 서면 보장을 요구하면서 굉장히 신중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천사백 유로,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이백삼십일조 원 규모의 장기 대출을 제공하면 이 대출은 전쟁 피해에 대한 배상금을 러시아가 받는 시점에서 상환이 개시된다고 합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러시아가 이 전쟁 배상금 주겠습니까? 안 주는 거예요. 사실 대출이라고 말하지만 그냥 돈을 주는 거예요. 그럼 뭘로 갚느냐? 현재 유럽이 몰수해 놓은 러시아 중앙은행 자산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갚아주겠다는 건데요. 어찌됐든 이 갚는 건 나중이고 또 몰수된 자산을 실제로 그걸로 갚을 수 있을지 굉장히 법적 논란이 많습니다. 이게 뭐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지만 실제로 이 자산을 몰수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요. 전쟁이 끝나고 어떤 협상 과정에서 이 자산이 진짜 제대로 몰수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천사백억 유로는 돈은 빌려주고 돈은 넣지만 실제로 돌려받을지 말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장부에 기록해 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걸 장부에 빼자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렇습니다. 이탈리아 같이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가 백삼십칠 퍼센트에 달하고 뭐 그리스나 뭐 이런 데도 빚이 많잖아요. 이런 나라들은 여기서 또 빚을 또 우크라이나 지원한다고 대규모 빚을 늘린다는 건 국가 부채 통계를 굉장히 높이는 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탈리아 재무장관을 필두로 해서요, 유럽의 국가들이 해당 보증, 그러니까 이런 대출을 넣는 게요, 적자와 국가 채무에 반영되지 않도록 유럽 통계청에게 지금 그렇게 만들어 달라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이에 대해 이유 경제 담당 집행위원은 아직 구체적인 법안이 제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공식 판단을 내리기 어렵다라는 입장을 전달했다고 하는데요. 이 경제 담당 집행위원은 사실 우리로 따지면 장관입니다. 경제장관인 거죠. 그래서 이 이유의 경제장관 아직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데 이유의 근본 입장은요, 이미 기자들한테 이렇게 브리핑을 했답니다. 이거는 우발 채무로 간주될 수 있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그 기록은 해놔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서 러시아가 배상금을 지급하지 않거나 법적 분쟁으로 자금 회수가 어려울 경우에만 해당 채무가 현실화된다라고 설명을 했다는데요. 또 벨기에는 동결된 자산 대부분이 벨기에 유로클리어라는 정산소에 묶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몰수하려고 하면 또 벨기에 법을 고쳐야 된대요. 문제는 벨기에는 이 자금들이 다 벨기에에서 몰수된 게 풀려나가면 나중에 법적 분쟁이 붙었을 때 잘못하면 벨기에가 독박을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러시아에서 법적 분쟁을 못했는데 판사들은 이게 뭐 정치적으로 필요한 게 아닌가가 아니라 어떤 규정만 보잖아요. 그 규정상 이렇게 해도 되느냐만 보는데 그러다가 아니야, 이거 니들이 법을 어겼어. 잘못한 거야. 돌려줘 라고 판결하게 되면 벨기에가 이 어마어마한 돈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벨기에는 아, 이거는 이렇게 몰수하거나 이러면 안 되고 우리가 마음대로 풀면 안 되고 이유 전체가 공동 보증하자라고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래서 뭐 여기에 대한 굉장히 뭐 이해관계가 지금 엇갈리는데요. 이 문제도 또 어떻게 풀릴지, 그리고 실제로 제재도 어렵지만 이렇게 푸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런 거를 또 이번 사건이 잘 보여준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희 입장에서는 참 가슴이 아픈 소식인데요. 어, 고래 싸움의 새우등이 어떻게 터지는지, 그리고 우리가 그 새우등이 되었다는 아주 슬픈 소식이 나왔는데 앞으로도 아마 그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정신을 차리고, 어, 이런 부분에 저희가 집중을 해가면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또 내일 새로운 소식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